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구호기사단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이 점점 늦춰지고 있어. 지금 빨리 예루살렘 만들고 빨리빨리 지금 비자 뭐더라? 빨리빨리 지중해에 있는 섬들 싹 다 먹고 빨리 지중해 뭐더라? 지중해 가야 되는데, 아니 지중해가 아니라 그 캐리비안 가야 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씨. 그냥 빨리 그냥 맘루크 칠게요. 안 되겠다 이거. 시간이 점점 지체되고 있어. 이거 안 돼, 안 돼. 브금 틀도록 하죠. 잠시만요. 네, 갑시다. 준비 다 됐죠? 배도 있고. 재정 흑자. 에? 왜 이래? 하, 씨. 대출 땡겨가지고 몰타 요새 올릴까 했는데 돈이 안 되겠다. 하나 군대 어딨냐? 돌아오고. 주걱턱 좀 도와줘 새끼야. 아니 성전 가겠다는데 성전, 아, 교황령이지. 오케이. 그럼 맘루크 바꿀 것 같고. 호의 좀 올립시다. 넘쳐날 건 호의야. 그지 새끼? 뭐야 이거? 아, 카라코뉴. 야, 이 정도면 됐지 않냐? 하, 맥시밀리안 좋아? 우리 같이 신성한 전쟁 가자. 생선가격 떡락. 됐고. 도와줘 좀. 아, 버러지 새끼 진짜. 절대 안 오네. 근데 튀니스, 아니 모로코. 칸다르, 호드. 갑시다. 예루살렘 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칸다르 참전했어? 너도 어차피 같이 죽어 새끼야 씨. 아, 니들이 공성해라. 무리해서 12택 올릴게요. 교황님. 와, 씨, 얼마나 새 면죄부를 거둔 거 된 거야, 씨. 돈 졸라 쌓였네? 신학자 돌아가셨고, 성기능 조언가 개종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사 하나만 올리자. 드디어 개종되네, 씨. 퀘스트 없지. 종통 높은 데부터 아테네 개종. 아테네 판테온 언제 올리냐, 씨. 그 기능의 정지. 안정도 올리고요. 딱 다 봉쇄 때려. 아니, 보스니아에서 씨. 후계자 쓰자 그냥. 재정 마이너스 9투칸. 개버러지예요. 빨리 예루살렘 수복해야 돼요. 튀니스가 <laughs> 탱킹하고 있네. 통행권 받았고요. 애들 공성 들어갔고, 리투아니아, 폴란드 군대 진격 중입니다. 헝가리, 교만의 모닥불, 위신, 헌신도. 헌신도 개 벌어지거든요. 헌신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 누구야? 라마잔? 그냥 귀찮은데 전쟁 걸게요. 아하, 죽었다 왕. 642 보르본? 어? 아니지? 됐고, 청렴함, 칸다르, 정신 못 차렸고요.
맘룩 군대 다 싹 다 튀니스가 있어가지고 괜찮을 거예요. 옥시타니아 문화권 불만도 올라가고 그리스 문화권 불만도 떨어지네요. 나이스. 비싸더라도 개종해 그냥. 행정집중 바꿔주고 1268. 성능력 몇 나오죠? 7. 개종할만해요 이제. 주걱턱 됐고 불가리아 관계도 100, 세르비아 관계도 100, 200, 200, 200, 튀니스 관계도 138, 낫또. 튀니스가 대신 맞아주네요. 라마장 코어 지역이라 가지고 불만도 올라가네. 이첼 됐죠? 다시 코어 바뀌죠? 칸다르 정신 못 차렸네요. 일단 봐봅시다. 얼마 안 되네. 돈 좀 주세요. 이거 먹고 이제 카스티아랑 이제 뭐 프로방스 후드려 패가지고 지중해 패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스페인 때려야 돼. 스페인이 어차피 여기 뭐더라? 히스페뇰라 만들 거기 때문에 어차피 후드려 패야 돼요. 노래 왜 이렇게 기냐? 오스만 투르크 86. 다음번에 전체 합병 가능할 것 같고요. 카라코뉴. 주걱턱 병력 필요 없는데? 세일러, 트러스트. 폴란드 호위 몇이야? 호위 왜 이렇게 높아? 신뢰도 자기나 합시다. 오, shut the fuck! 미쳤나? 뭐야? 콘티 시대 끝. 와, 대형선 개 아프네. 아, 또 배 뽑아야 돼. <laughs> 씨발, 진짜. 그지 같네. 하미드. 해전 싹 다 튀니스 먹입시다. 음자부랑.
외길 추기경? 줄 거 줘. 재정. 아, 돈이 없어. 비잔티 분리주의자 콘스탄티노플에서 좋네요. 양질의 양모. 칸다르 좀 꺼지세요, 제발. 불가리아 합병 중. 절대 안 꺼지네. 아, 노래 그지 같은데? <laughs> 노래 개그지 같은데요? 신나는 거 틀게요. 근데 뭐야, 교황 언제 바뀌었대? 오스만 투르크 시전 끝났고요. 행정력이 많이 필요하겠다. 칸다르? 뭐야 이거? 컷! 성기사 유지비 돈 졸라 많이 드네. 폴란드 후사르 찍었지? 후사르 아직 안 올라갔네? 무샤샤 우즈벡 4만. 카라콜이랑 싸우는 것도 진짜 <laughs> 빡세겠다. 60% 비싸네요. 아직 인쇄술 안 터졌구나. 폴란드가 하라해. 종교전쟁. 됐고. 와, 소모가? 이게 아프리카인가? 올리자 귀찮은데. 12택 죽창 준비됐고요. 너 11택이지. 여기 뭐다, 알렉산드리아 털고 들어갑시다. 아, 카이로 털렸어. Shit the fuck.
뭐야? 왜 지는 거야? 씨벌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질 수가 없는 전투인데? 아니 교환비 개그지 같아. 뭐야 이게. 네, 수리 됐고 알렉산드리아 공세 온. 야, 니들이 공성해라. 나 인력 없다. 훌륭한 외교관 공작장 나이스. 어째 교황 안 시켜줘. 씨. 뭐래도 교황 안 시켜주는 것 같아. 교황 쿼터제도 아니고 씨. 아 졸라 교황 안 시켜주네. 알렉산드리아 집중 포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귀찮으니까. 뭐야 이거? 모로코? 인력 왜 이렇게 많이 갈렸냐? 알렉산드리아 털었고요. 어? 질 것 같은데? 빼. 빠져! 나와! 나와! 아이씨. 베네치아 음모? 베네치아 살아있어? 카라코뉴, 바스라 호무르즈. 대자? 대자 왜 이렇게 커? 약탈할 것도 없어, 씨. 패자는 음자부 먹여주고 싶은데? 일단 음자부터 먹입시다. 귀찮으니까. 약간 노래가 왜 약간 그 개 같냐? 그분 같냐? 뭐지? 노라조 같냐? <laughs> 왜 노래가 왜 노라조 같지? 기분 탓인가? 아우 답답해. 그냥 주포 캐시. 음자부 털었고요. 하미드.
됐고요. 여기 귀찮으니까 싹 다 문자부 리턴 코어로. 아, 리턴 코어도 아니구나. 그냥 너 먹어라. 귀찮다. 이거 먹어. 문자부 그냥 튀니스 먹이고 외교력 올려주고. 으, 답답해 씨. 나만 오는 게 군사력이야. 마. 자, 신성한 도시 예루살렘을 먹을 수 있겠구만. 안정도 비용. 와, 성능 너무 비싸 진짜 씨. 됐고, 저는 먹기 귀찮으니까 싹 다 튀니스 주도록 하고. 돈 받을까? 나 여기만 먹으면 되거든요? 여기 사막이지. 카라콘이랑. 아, 됐다? 오케이. 뭐야. 신수 필요 없고요. 네, 구국기사단 복원. 성 요한기사단은 옛 영광 그림자뿐입니다. 만약 우리가 옛 기사단, 옛 십자가 국가였던 안티오크 공국을 회복할 수 있다면 우리 기사단을 회복시킬 수 있는 훌륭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구국기사단 복원, 시리아, 시리아 사막, 클라임 얻게 되네요. 안티오크 회복은 큰 축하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되었습니다. 성 요한 기사단은 도시에 새로운 본부를 세우고 건물을 현수막에 장식하고 성자들이 이 땅을 성결하게 하면서 새로운 목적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의 대장들과 장군들 흥분하여 기사단 조직 개편 계획과 기독교 문명 구석구석에 신병 유입을 위한 그들의 계획에 대해 의논하고 있습니다. 64 올라가네. 어? 게임 끝날 때까지? 오씨, 뭐야 이거. 예루살렘. 기독교 문명에서 가장 거룩한 도시가 우리의 귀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용기를 북돋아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도시를 되찾아야 합니다. 예루살렘을 나아가라. 우리가 예루살렘을 되찾았습니다. 거룩한 도시는 이제 우리 것이고 세계 기독교인들이 우리가 건네준 낭보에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됐고, 개종하라 하고 시리아 키울까? 외교관계 69. 69야? 왜 이렇게 외교관계 많아? 됐고요. 근데 됐다. 튀니스 개 커졌어. 모로코 105, 모로코가 105야? 레이지야, 무리해서 몰타 요새 투자하면 모로코 속후가 싹 가능하고 스페인 레콩키스타. 이건 못 참지. 몰타 요새 올려. 군인들 갈아 넣어. 수입 많이, 아, 전배. <laughs> 아, 수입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요? 네, 영상 잠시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